상품을 타내겠다는 정답!
이게. 저 되게 퀴즈에 진심인데.
와!
아, 진짜?
<laughs>
살 빠지는 거 아니에요?
X!
난 맞는 것 같은데.
정답은 X입니다.
와!
아, 진짜?
<laughs>
물 마시면 살 빠지는 거 아니에요?
물은 우리 몸에서 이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는 2리터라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달라서
응.
맞아.
개인마다 이제 체중 곱하기 0.333을 해서 그 양을 마셔야
아.
맞아, 맞아.
어.
돼.
신기하다.
사람마다 다르다고 내가 그걸 알고 있어서 내가 X를 했지.
아. 전 맨날 2리터 그거 하나 다 마셔야지 이러고 아예 페트병 사놨는데.
응.
03.
0.033.
계산하고 싶진 않다. 아무튼, 네. <laughs> 두 배?
X!
X.
정답은 X.
어.
와.
두 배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두 배는 너무 많지.
아니, 녹차가 카페인이 있기 때문에 많이 마시는 게 건강에도 좋지 않을 거예요.
응. 오.
맹물이 낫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
카페인이 이뇨작용을 일으켜서 몸속 수분이 양이 적어져서 신진대사를
네. 수분이 더 나가지.
아.
저하시킬 수 있대요.
아, 진짜? 그럼 기름진 거 먹고 녹차 먹는 건 좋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한두 잔일 경우. 근데 이제 물 대신에 계속 녹차를 먹으면 안 좋겠지.
아. 오, 언니가 더 전문가 같은데.
<laughs> 원래 애기 엄마들은 어디서 주워들은 게 많아.
응. 오.
<laughs> 주위의 주황색을.
음. 어, 정답. 한 포 한 포.
맞아.
정답.
그니까 뭐야 이거 뭐야.
응. 이게 뭐야?
너무 쉬웠나요?
어.
응.
나 늘 내가 먹는 한 번 한 번데.
근데 이제
난 안 먹는다. <laughs> 저 되게 퀴즈에 진심인데 이러시면 안 되죠. 제 체지방 감소.
정답!
삐 원활에 도움을 주는 기능.
나!
뭐죠?
배변활동!
정답입니다.
와!
<laughs> 동점이네, 동점.
<laughs>
교수님도 알고 계셨어요?
그럼요, 당연하죠. 제가 정답을 더 빨리 외치지 못한 게 한입니다.
아까 내가 그랬어.
아, 동점인 걸로?
<laughs> 네.
슉.
세리번 나이트에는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가진 이 원료는 미국, 유럽, 캐나다 특허 원료인데요.
음, 음.
이 원료의 초성을 맞춰주세요.
아, 그러니까요.
이거는 어렵네.
<clears throat> 나 분명히 아까 전에 이거 외웠거든요? 근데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나 앞에는 알아. 앞에는 알아요. 그 이제 두 개로 된 거잖아요. 아, 뒤에 이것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앞에 4개를 알려드릴게요.
앞에 네 개를 알아요. 그 뒤에 걸 알려주세요.
앞에 네 개가 뭐 킬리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하나씩 공평하게 키읔 알려주시고 피읖 알려주세요.
키읔은 콜입니다. 콜.
콜?
그 다음에
피읖은 포입니다. 포.
네?
포.
포요?
포.
네, 뒤에 4개 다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주인님 아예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4개 다 알려드릴게요. 자, 뒤에는 포스콜리입니다.
정답. 콜레우스 포스콜리.
네, 다시 한번.
콜레우스 포스콜리.
정답.
어, 열심히 외웠네.
앞에 것만 외웠어요. 그 약간 콜레스테롤처럼 외워가지고 콜레까지 외웠는데 뒤에가 생각이 안 났어요.
어, 아, 음.
주인님 아예 모르시는 것 같은데.
네, 저 몰랐어요.
<laughs> 아, 이것도 초성이야.
또 초성이야? 정답! 세리번 나이트 오아시스.
정답.
맞아요?
맞았어요. 네.
그럼 우리 몇 개 몇 개 맞췄죠?
현재 동점입니다.
오.
이제 동점으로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저희가 그렇게 만들진 않죠.
되게 치사하다.
추출물.
<laughs> 이거 되게 어렵다.
정답! 2번. 카르니틴 타르트레이트.
정답입니다.
언니가 이겼어요.
내가 아까 오아시스 공부할 때 타르트를 기억해놔야겠다 <laughs> 내가 생각하고 있었거든.
네. 난 1번 아니면 2번인데 지금 둘 중에 뭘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다른 것들에 많이 있더라고.
가르시니아, 지야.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다 들어있는 고고 느낌이야.
오아시스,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오아시스에는 타르트, 내가 좋아하는 타르트를 기억해놔야겠다 이랬는데 맞췄다.
맞아, 맞아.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하실 때도 이런 성분표에 보고 이런 성분들을 보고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좋아요.
아, 나 이거 알아. 세리번 나이트 오아시스에 맛은 어떤 과일 맛인데요? 정답! 푸른!
정답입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지금 동점이잖아, 계속.
그냥 동점으로 훈훈하게 끝내주시는 것도 전 좋을 것 같은데요.
정확한 이름과 색상을 말씀해 주세요. 이거 의주가 먹고 있다는 그거.
정답? 블루밍이 핑크, 샤이닝이 초록이요. 아, 그럼 다시 정답! <laughs> 블루밍이 초록, <laughs> 샤이닝이 핑크!
정답입니다.
네.
뭐야?
아, 맞죠? 외워야 돼요.
이거는 의주가 먹고 있었기 때문에.
그 라이브에서 이제 보여주고 본인이 성공하면 또 이제 추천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제가 직접 빼고 show and prove 할 테니까 그때까지 사지 마세요. 세리박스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화보 사진 올라오는 거 보면 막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맞아, 맞아.
그 짧은 시간 내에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영지 씨 따라서.
식전에 3개, 식후 2개.
정답입니다. 네 문제 네 문제 맞추셔서
네, 오,
오.
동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문제는
네.
짠!
아,
저 이거랑 이거랑 이거 먹어봤어요. 이제 이것만 먹어보면 되겠네요.
저는 듀오 빼고 다 먹고 있는 사람으로서 맞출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슬쩍 봤는데 나랑 다르다.
나 틀렸을 것 같아.
세리번 나이트는 일단 두 분 다 1900만 보 정답이고요.
정답.
왕!
그 다음에 세리컷 스타트 듀오는 두 분 다 틀리셨어요.
네? 이게 영지 다이어트 아니에요?
아, 그러면 20대 다이어트 넘버원으로 가야 되나 보다.
아,
안 그래도 이게 좀 헷갈렸는데.
그러네. 그럼 오아시스가 히든템인가 보다.
그 오아시스가 히든템이다.
이런.
나 2개, 의주 1개.
아, 그럼 언니가 승!
와, <laughs> 골든벨.
<laughs> 와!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저도 놀아주세요.
와, 이거 비싼 건데.
오.
나 먹고 있는 거 이거 비싸가지고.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gasps> 여러분, 이렇게 사람 공부를 해야 해요.
와, 이것도.
제가 이거 맛있어요.
<gasps>
저 이거 먹어봤어요.
베리굿밀.
타 먹는 거. 응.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이 영광을 의주에게.
전 씁쓸하네요.
<laughs> 져준 의주에게.
눈물, 눈물.